밀라노를 감동시킨 우리의 전통공예 작품들을 국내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은 오늘 문화역서울284에서 한국공예의 법고창신 2013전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전시는 최근 밀라노 국제가구 박람회에서 큰 호평을 받은 한국 전통공예전을 국내에서 다시 선보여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전시 작품은 칠, 도자기, 목가구 등 전통공예 7개 분야 대표 장인의 작품으로 구성됐습니다. 한때 생계가 어려워 퀵서비스 기사로 일했던 오왕택 장인은 법고창신의 정신으로 이번 작품을 준비했다고 말했습니다.
옛것을 그대로 가져와서 현대에 사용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들었다. 그리고 앞으로 미래로까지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이번 전시를 기획한 손혜원 예술감독은 유럽 예술계에서 우리의 작품이 통했다는 점에 감격했다며 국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. 이와 함께 전시 기간 중 참여 작가와 장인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을 수 있는 워크숍도 이어집니다. 한국 전통공예의 현대적 감각을 느낄 수 있는 이번 전시는 7월 14일까지 진행됩니다. 천지TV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